레몬 쓴맛의 미학과 정화의 철학. 햇살이 유리창을 통과해 부엌 한가운데를 비춘다. 그 빛은 노랗다. 그러나 단순한 노랑이 아니다. 어딘가 맑고 투명하고 차가운 기운을 품은 색이다. 탁자 위엔 반으로 자른 레몬 하나. 그 속살에서 미세한 향이 공기 속으로 번진다. 코끝을 스치는 건 새벽 이슬의 냄새 같고 손끝에 닿은 감촉은 약간의 거칠음과 신선함이 섞여 있다. 한 방울의 즙이 떨어진다. 바닥에 닿는 순간 공기가 바뀐다. 맑고 선명하고 약간의 자극이 느껴지는 향기. 레몬은 단순히 신 과일이 아니다. 그건 공기와 빛을 정화하는 하나의 감각적 언어다. 먹기 전에 이미 향으로, 색으로, 공간으로 느껴진다. 이 과일은 우리에게 말한다. 모든 달콤함 뒤에는 맑은 끝이 필요하다. 1장 레몬의 기원, 태양에서 온 여행자. 레몬의 고향은 인도 북동부 히말라야 남쪽의 습윤한 계곡이다. 야생 감귤류들이 뒤섞여 진화하던 곳. 레몬은 그 수천 가지 교배 속에서 태어났다. 기원전 1000년경 페르시아 상인들이 이 과일을 서쪽으로 옮겼다. 태양 아래서 익은 과일이지만 그 향은 사막의 건조함과도 어울렸다. 레몬이 지중해에 도착했을 때 사람들은 처음엔 그 신맛을 낯설어했다. 그러나 그 향과 색이 더운 공기를 식히고 마음을 맑게 한다는 걸 알게 되었다. 고대 로마의 의사들은 레몬즙을 해독의 약이라 불렀다. 몸의 독을 녹이고 정신을 맑게 하는 과일. 그 기록은 지금까지도 남아있다. 중세를 지나며 레몬은 아랍의 상인들을 따라 유럽 전역으로 퍼졌다. 스페인의 알안달루스 지방에서는 레몬을 신의 선물이라 부르며 정원의 분수대 옆에 심었다. 햇빛, 물, 바람. 이 세 가지가 만나야 레몬은 향을 낸다. 그래서 사람들은 레몬나무를 빛의 나무라고 불렀다. 2장 과학으로 본 산미, 생명을 깨우는 화학. 레몬의 신맛은 시트르산 citric acid 때문이다. 식물들이 에너지를 만드는 과정, 즉 시트르산 회로 citric acid cycle. 생명 유지의 가장 기본적인 화학 구조가 이 과일 속에도 존재한다. 레몬의 신맛은 단순히 혀끝의 자극이 아니다. 그건 몸을 깨우는 생화학적 신호다. 혀가 시트를 감지하면 타액 분비가 늘고 위장이 활성화되며 심박수가 잠시 높아진다. 몸 전체가 각성 상태로 들어가는 것이다. 이 과일의 비타민C 함량은 백지당 약 53mg. 항산화 작용을 일으켜 세포의 손상을 줄이고 면역을 높인다. 그래서 레몬은 단순한 과일을 넘어 몸의 정화장치로 작동한다. 레몬의 껍질에는 리모넨 LIMONEN이 있다.
그 향은 신경을 안정시키고 공기를 정화하며 기분을 맑게 만든다. 그래서 레몬향은 향수와 세제, 비누, 향초에 널리 쓰인다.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그 냄새를 깨끗하다고 느낀다. 왜냐하면 뇌는 그 향을 정화의 신호로 해석하기 때문이다. 즉, 레몬은 과일이 아니라 자연이 설계한 심리적 리셋 버튼이다. 3장 인류와 레몬 생존의 과일. 15세기 말 유럽의 대항해 시대. 바다 위에서 인간은 완전히 새로운 위기를 맞았다. 바로 괴혈병 SCURVY 비타민C 결핍으로 생기는 병이었다. 피부가 터지고 잇몸이 썩고 근육이 마비되며 수많은 항해자들이 죽어갔다. 그러던 중 영국의 제임스 린드가 레몬즙을 매일 먹인 선원들은 병에 걸리지 않는다는 걸 발견했다. 이건 인류의 생존 방식을 바꾼 순간이었다. 이후 영국 해군은 항해 때마다 레몬과 라임을 배에 실었다. 그들은 비로소 세계를 연결하는 긴 항로를 완성할 수 있었다. 즉, 레몬은 인류가 바다를 정복하게 만든 과일이었다. 그 신맛이 문명을 넓혔다. 이후 레몬은 지중해 문명과 결합해 문명의 과일로 자리 잡았다. 그리스 신화에서는 레몬나무가 헤스페리데스의 정원에 심겼다고 한다. 그곳은 불사의 황금 사과가 열리는 곳이었다. 그러나 후대 학자들은 말한다. 그 황금 사과는 사실 레몬이었다고. 불사의 상징이 아니라 정화와 회복의 상징. 그게 바로 레몬이 인류에게 남긴 의미다. 4장 예술과 문학 속의 레몬, 빛의 언어. 예술가들은 레몬을 단 한 번도 단순한 과일로 그리지 않았다. 이탈리아 화가 카라바조 Caravaggio는 그림 속에 자주 레몬을 배치했다. 그 노란빛은 부패와 생명의 경계였다. 빛이 닿는 면은 찬란하지만 그늘진 부분은 이미 썩어가고 있었다. 그는 레몬을 통해 삶의 유한성과 순수의 긴장감을 표현했다. 일본의 시인 이세 미야자와는 레몬의 향기에서 이렇게 썼다. 나는 오늘도 눈물의 바다를 건너 레몬 한 알의 냄새로 세상을 다시 사랑한다. 그에게 레몬은 고통을 견디게 하는 정화의 장치였다. 그 향 하나로 마음을 다시 맑게 하는 것. 영국의 작가 D. H. 로렌스는 소설 지중해의 태양에서 레몬 나무 아래의 사람들을 세상의 먼지를 씻어내는 자들이라 불렀다. 그는 레몬의 신맛을 삶을 다시 느끼게 하는 감각이라 했다. 레몬은 언제나 예술 속에서 빛, 정화, 그리고 성찰의 상징이었다. 그건 단맛의 예술이 아니라 쓴맛을 견디며 맑아지는 인간의 이야기였다. 5장 인문학적 해석 쓴맛의 미학. 레몬은 우리에게 묻는다. 왜 사람은 달콤한 것만 원할까? 인생의 맛은 단맛과 쓴맛이 함께할 때 완성된다. 레몬은 그 균형을 보여준다. 너무 달면 질리고 너무 쓰면 버겁다. 그러나 둘이 섞일 때 비로소 진짜 생명의 맛이 난다. 레몬의 산미는 고통과 닮았다.
처음엔 자극적이고 눈을 찡그리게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입안이 맑아지고 모든 다른 맛이 정리된다. 그건 슬픔을 겪은 뒤의 마음과도 같다. 눈물이 지나간 자리엔 맑음이 남는다. 철학자 니체는 말했다. 고통은 정화의 불이다. 레몬은 그 말을 맛으로 증명한다. 그 신맛 속에는 생명을 정화시키는 힘이 있다. 그래서 레몬은 단순한 과일이 아니라 삶의 은유다. 쓴맛을 견디는 자만이 맑음을 얻는다. 엔딩. 여름의 끝, 맑음으로 돌아가다. 해질녘 부엌 창가에 레몬 한 알이 놓여있다. 빛은 서쪽으로 기울고 공기는 조금씩 차분해진다. 누군가 레몬을 반으로 자른다. 칼끝에서 흘러나온 즙이 손끝에 닿는다. 미세한 산기가 스며들고 그 향은 방 안 가득 퍼진다. 그 향은 무언가를 씻어내는 듯하다. 하루의 피로, 말로 다 못한 생각, 그리고 여름의 끝자락에 남은 열기까지. 레몬의 향은 공기를 새롭게 만든다. 그건 단순한 냄새가 아니라 삶이 다시 시작된다는 신호다. 인생은 늘 달콤할 필요가 없다. 때로는 시고 때로는 쓰지만 그 모든 맛이 모여 우리를 맑게 만든다. 그래서 사람들은 여전히 레몬을 찾는다. 그 신맛 뒤에 오는 평온함, 그 깨끗한 공기의 감각을 기억하기 위해. 레몬은 여름의 마지막 과일이다. 뜨겁던 계절의 끝에서 우리의 마음을 식히고 정화시킨다. 그리고 조용히 속삭인다. 끝이 아니라 다시 맑아지는 시작이다.